GG브레인파워 연구소장님이 들려주는 두뇌 맞춤 교육 일 등 엄마 교실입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선생님들, 초등학교 선생님들, 오늘 두 번째 수업이죠. 지난 시간에는 선생님들에게 금기사항 세 가지, 권장사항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기억나는지 한번 보실까요?
네.
첫째,
안 돼. 그만. 하지마.
그렇죠. 둘째,
규칙이나 질서 요구하지 않는다.
그렇죠. 셋째,
지적질, 일방적 지시를
그렇죠. 넷째, 눈 감아줄 일이 뭐죠?
수학 안 하는 것 눈 감아준다.
그렇죠. 다섯째, 눈 감아줄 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
모든 수업 피하려는 것 눈 감아준다.
그렇습니다. 아, 기억력 좋으십니다. 오늘은 저 다섯 가지에 대한 대책, 그러니까 즉 솔루션입니다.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아이들을 교육하려면 위험한 행동을 막기도 해야 되고 규칙도 가르쳐야 되고, 이거는 백 명 중 구십육 명 아이들에게는 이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나머지 백 명 중 네 명, 요 극우의 아이들에게만은 이렇게 가르치면 안 돼요. 그 보셨겠지만 일 등 엄마 교실 삼 회 수업 시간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극우의 아이들은 왕자고 공주다. 물론 부모님이 자기 아이에게 왕자나 공주 대접하는 건 뭐 그건 어렵지 않죠.
어려워요.
어려워요.
힘들죠.
네, 그러나, 그러나 선생님들은 한두 명에게만 이런 특별 대접을 해줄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대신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다른 곳으로 관심을 돌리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요, 만약에 어떤 극우의 아이가 뭐 예쁜 카드 가지고 다른 애하고 싸우고 있다고 쳐요. 이 광경을 만약 선생님이 보시면 뭐 열이면 열 분 다 그러실 거예요. 아, 안 돼, 안 돼, 그만해, 싸우지 마, 이러시죠. 그런데 신기한 거는 이렇게 선생님들이 외쳐도 그 아이는 들은 척 만척 계속 싸웁니다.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선생님을.
맞아.
이때 이렇게 말해보세요. 아무개야, 너 아이스크림 좋아하지? 즉시 돌아볼 겁니다. 그러면 거기다 한마디 더 하세요. 무슨 아이스크림 사줄까? 이래야 싸움이 중단되고 대화가 됩니다. 이때부터 선생님이 중, 중재를 하시는 거죠. 왕자나 공주 대접이 유별난 것이 아니고 바로 이겁니다.
음, 이 정도면 할만해요.
예.
음.
음, 어렵지 않지.
예. 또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중재를 하시다 보면 대개 선생님들은 쌍비론으로 결론을 지으세요. 쌍비론이 이제 둘 다 나쁘다 이런 거죠. 극우의 아이가 그 중에 하나 끼어 있을 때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양시론으로 가야 됩니다. 양시론은 둘 다 괜찮다, 옳았다, 둘 다 맞다 이겁니다. 너희들 둘 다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이게 만약 사실과 좀 다르더라도 이렇게 결론을 내리셔야 됩니다. 아무개가 이건 네가 잘못했어. 너 얘한테 사과해. 이렇게 하시면 정말 안 됩니다. 어, 특히 극우의 아이에게 이런 식으로 말하면 고치기는커녕요 바로 영수철로 변합니다.
어,
영수철.
어, 맞아요.
확 튑니다.
진짜 그렇게 변하더라고요.
예. 양비론은 보통 아이들에게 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야 고치니까요. 극우의 아이들은 양비론으로 하면 절대 안 고칩니다. 그래서 아, 너희 둘 다 그래서 그랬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고친다는 거예요. 정말 신기합니다. 자, 주의하실 점 두 번째입니다. 자, 싸움하는 거를 잘 해서 말려서 이제 끝나고 헤어지는데 파란 선생님들 꼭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아, 알아요. 다음부터 싸우지 말아라. 안 싸울 거지? 이런 말 잘하죠. 우리 파랭이는요. <laughs>
<laughs> 맞습니다. 그런데요, 사실은 그 말도 제지예요. 제한이죠. 다 된 밥에 코 빠뜨리는 겁니다. 이왕 시작하신 거니까 끝까지 역효과 나는 말씀은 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런 말 대신에 다음에 우리 재밌게 놀자, 뭐 아무개는 뭐 친구를 많이 사랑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세요. 뭐 다음부터 그러지 말아라, 어쩌라, 에? 안 된다, 그러지 마시고요. 둘 다 크게 어려운 일 아니죠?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둘째입니다. 둘째. 너라면 어떻게 할래? 이렇게 하면 어떨까? 신하가 왕자나 공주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어떤 경우에든 선생님들도 이 국내 아이들한테는 의견을 물어보는 방식을 취하세요. 너라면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야 이 아이들이 움직입니다.
아,
아이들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하면 그건 선생님이 아니죠. 마음을 움직여서 선생님이 원하는 대로 가게 만드는 그게 바로 목표 아닐까요?
이래라 저래라 해서는 절대 목표 달성이 안 됩니다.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소장님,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이해가 잘 안 돼요.
네.
너무 추상적이라고 그런가 봐요.
아,
우리 파란 사람들은 구체적으로 해야 잘 알아듣는 거 아시잖아요.
그렇죠. 예. 아, 질문이 진짜 애교 만점이시네요. 저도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그러다가는 며칠 동안 얘기해도 끝이 없어요. 사례별로 너무 다르기 때문이죠. 대신에요, 제가 책을 한 권 권해드릴 테니까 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목이 세계적 천재들도 너만큼 산만했단다. 여기에 보면요, 극우뇌 아이들을 나이별로, 연령대별로 잘 키우는 방법이 나와 있을 겁니다.
저자와 출판사도 좀 알려주세요.
예, 출판사는 프리윌이고요. 저자는 뇌과학연구소의 박사님들인데요. 어찌된 건지 그 저자 중에 제 이름하고 같은 이름도 하나 끼어 있더라고요.
동명이인이 많으니까요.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자, 두 번째, 줄 없애기입니다. 우리나라는 줄 세우는 거 참 좋아해요. 초, 중, 고에서 책상 줄 교실에 줄 딱딱 맞춰놓는 건 그건 기본이고요. 어린이집 유치원에까지도 아이들을 줄 딱딱 맞춰서 앉게 합니다.
맞아요.
군대도 그렇죠, 군대.
어, 맞아요. 군대도 아니고 참 이상해요. 근데 이런 거는 사실 빨간 사람이 많은 나라에서는 정말 영혼이 없는 행동이에요. 그 선생님들은 도대체 누구한테서, 어디에서, 누구로부터 이런 사관학교식 통솔 방법을 배우셨죠?
그냥 자연스럽게.
정말 누가 이렇게 했는지 어, 궁금하네요.
언제 배웠는지 모르겠어요.
어려서부터 그랬으니까.
<laughs> 저절로 그랬나요?
네.
예.
<laughs>
선생님들, 미국이나 유럽 여러 나라의 교실 풍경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아이들이 어떻게 앉아있던가요? 엎드린 아이, 서 있는 아이, 책상에 걸터 앉은 아이, 자유롭지 않던가요? 왜 그런 것 같으세요?
바닥, 바닥이 카펫이니까 그래도 되죠.
맞아요. 마룻바닥인 곳도 많아요.
어, 그래요. 그럼, 그러니까 이건 카펫이냐 마룻바닥이냐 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 사람들이 아이들을 자유롭게 앉히는 거는 바보라서 무턱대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앉게 했더니 수업 분위기가 좋아지고 아이들 재능이 살아나더라.
어,
이런 놀라운 사실을 체험했기 때문에 뭐 과학적으로 이유는 잘 몰라도 경험으로 알고 그거를 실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자, 그래서요, 우리가 줄 맞춰 앉게 하고 아이들을 석고상처럼 딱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거, 이건 일본식 교육의 찌꺼기입니다. 일본 아이들은요, 이렇게 해줘야 수업이 잘 돼요. 파란 아이, 즉 좌뇌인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유럽이나 우리나라처럼 빨간 아이들이 많은 나라에서 일본식을 따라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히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겁니다. 그날이 이미 와 있는 거죠. 바보는 우리가 바보입니다. 그중 가장 큰, 큰 희생양이 바로 새빨간 아이, 극우뇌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요, 줄을 맞추면 안 됩니다. 재능이 죽는 정도가 아니에요. 숨쉬기가 어려워진다고 해야 맞을 것 같습니다.
숨을 못 쉰다고 정말?
그
네, 네.
거짓말.
정도일까요?
어, 그 정도인가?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죽지 않으려고 숨을 쉬기 위해서 대열을 이탈하는 겁니다. 본능이죠. 자, 이 정도 얘기해드리면 대처 방법이 이것저것 좀 떠오르시죠?
아유, 그분의 아이들이 그 정도일 줄 몰랐어요.
그래도 어려운 거. 우리 반에 있는 빨간 아이들이 절반도 넘는 것 같아요. 이번 기회에 책상 배열을 아예 둥그렇게 해줄까 싶어요. 교장 선생님하고 한판을 각오해야 되겠지만요.
<laughs> 하고, 하고 해야 되실 겁니다. 네 번째, 쓰기보다는 말로 하세요. 선생님들이 내주시는 숙제를 보고요, 제가 몇 번 절도, 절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왜냐면요, 숫자 일부터 천까지 써와라. 또는 영어 단어 열 개 내주고 하나마다 열 번씩 써와라. 저는 이런 선생님들이요, 아마도 일본에서 초중고를 다니신 걸까? 뭐 생각해 봅니다. 최근이 아니라 십구 세기에, 그러니까 천팔백 년대 후반에 다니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때 일본에서 영어를 가르쳤을까요?
<laughs> 그,
선생님이 과장해서 하신 말씀 아니세요?
그렇죠, 그렇죠. 정말, 정말 답답해요. 열 번씩 써오라니요. 이거는 숙제가 아니라 빨간 아이, 즉 우뇌 아이 죽이기예요. 멀쩡한 우뇌 아이들 공부에 정 떨어지게 만들고요, 뇌까지 다치게 하는 비결이라고요. 그러니까 새빨간 극우뇌 아이들 자신은 어떻겠어요? 게다가 쓰기 숙제도 뭐 젠틀한 응? 쓰기가 아니라 중공군 인해전술식으로 쓰기를 해오라는 건데, 이런 걸 시키면요, 극우뇌 아이들은 머리가 하얘집니다. 폭력성이 막 생기죠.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
그럴게요.
네.
제 딸이 그래요.
극우뇌 아이들은 모든 공부를 말로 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도 말로 하시고 아이들도 말로 하고. 자세한 이유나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그 새빨간 책을 참고하시고요. 어, 저학년 극우뇌 아이들은 거기다가 또 문자 혐오증, 난독증도 있습니다. 그것도 좀 기억해 두시고요.
정말요? 그건 몰랐네요. 어쩐지 이 아이들이 쓰는 걸 싫어하고 읽는 것도 제 마음대로 붙여서 읽는다 했어요. 난독증 얘기도 저 빨간 책에 있나요?
네, 실려 있습니다.
음,
선생님들 여기서요, 한 가지는 꼭 마음에 새기시기 바라요. 어른이건 아이건 누구나 노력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다. 이건 알아주셔야 됩니다. 안 되는 것도 많다는 거. 선생님들도 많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안 되는 거 많잖아요.
네.
아이들은 더합니다. 그리고 저 극우뇌 아이들은 안 되는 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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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습니다. 그렇지만 또 하나 분명한 거는 극우뇌 아이들은 누구도 못하는 거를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참고로 한두 가지만 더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프랑스 잘 아시잖아요. 프랑스는 우리보다 훨씬 더 빨간 나라입니다.
오,
네.
그래요?
오, 그렇구나.
그런데 그 프랑스에서 만 여섯 살 이전 어린아이를 에이디에이치디로 판정하는 게 불법이래요. 아마 더 두고 보자 그런 뜻이겠죠.
음,
정말이요? 엄청 정신 없을 텐데요.
예, 그렇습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프랑스는 대부분의 국민이 산만합니다. 어른들도 시끌시끌하고 팍팍 튀고 예술적입니다. 도대체 점잖지를 않아요. 아시죠? 대통령 관저에 이상한 직업 여성이 뭐, 어? 들락날락 한다는 그런 얘기 아시, 들으셨죠?
네. <laughs>
이런 말도 있어요. 미국 자동차가 휘발유 힘으로 간다면 프랑스 자동차는 크락션 힘으로 간다. <laughs> 이런, 이런 나라가 프랑스입니다.
오, 그렇구나.
그런데도 이 사람들은 까지 어린아이들이 산만한 것이 뭐 그리 대단하냐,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재능을 미리 죽이지나 말자, 그런 뜻이 담겨 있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
그렇군요. 우리도 아이들 산만하다고 엄마 불러서 판정 받아보라고 겁줄 일이 아니네요. 우리 선생님들이 잘만 해도 ADHD 아이들이 생기지 않는다는 결론이니까요.
맞아요, 맞아.
맞아요. 네, 맞는 것 같아요.
그동안 엄마들께 너무 섭섭하게 해드려서 죄송한 것 같아요.
이제는 우리가 극우뇌 아이들 잘 키워야 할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그러게요.
예. 자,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참고로 어, 알려드릴 거는요. 그 놀이치료, 뭐 인지치료, 사회성 치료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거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희 연구소에는 극우뇌 아이들, ADHD 아이들이 많이 옵니다. 그리고 그 데리고 온 부모님들이 되게 비슷한 말씀을 하세요. 무슨 무슨 치료를 일 년, 이 년 받았다. 뭐 별 효과가 없는 것 같더라. 효과가 있는 듯 하다가 되돌아가더라. 뭐 되게 이런 내용들이에요. 제가 듣기에는 참 그런 데서 이게 치료들을 많이 잘 해주면 좋겠는데 기대를 했던 것인데 좀 안타까웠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여러 채널을 좀 확인을 해봤어요. 근데 저런 것들의 프로그램이 그렇게 나무랄 데가 없었어요. 프로그램 좋아요. 근데 왜 효과가 없다고 할까? 아, 생각하다 보니까 좀 짐작이 가는 대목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그곳에 가서 대개 한 시간씩? 한 시간 맞아요? 한 시간씩?
네, 맞아요.
네,
저는 아이 사십 분, 부모 상담 십 분 해주더라고요.
어, 오십 분.
전 오십 분이요.
예. 그래서 하여튼 대개 그 정도씩 그곳 시설과 선생님과 프로그램에 노출시켰다가 온다고 하는데요. 이건 어디에선가 좀 착오가 생긴 것 같아요. 생각해 보세요. 일주일이 백육십팔 시간인데요. 그 중에 단 한 시간 프로그램에 노출시켜서 정말 사람이 바뀔까요?
저희 학생은 안 바뀌던데요.
그러니까 그건 백육십팔 분의 일 가지고 사람을 바꿀 수 있다면 어, 이 세상에 뭐, 이 세상에 못 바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다 바꾸죠. 좀 근데 왜 저렇게 좋은 프로그램 가지고 저렇게 하실까 좀 의구심이 듭니다. 아이들을 좀 더 자주 프로그램에 노출시키면 훨씬 더 좋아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맞아요.
정말 그래요.
네.
그렇죠?
좋은 생각이에요.
예, 예. 어, 마지막으로 한 가지 얘기 소개하겠는데요. 미국의 젠, 제이 이 엔 엔이라는 아가씨가 있어요. 근데 이 아가씨가 자신이 ADHD 판정을 받았답니다. 어릴 때부터.
음,
음, 그리고 그가 지금까지 살아온 얘기들을 쭉 하면서 그 아가씨는 에이디에이치디를 좀 다르게 풀이하더라고요. 자, 소개할게요. A, Artistic, 예술적이다. D, Daring, 과감하다. H, Hand talking, 손으로 말한다는데 이제 의역을 하면은 행동으로 말한다. 그 다음에 D, Dreamer, 꿈꾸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어,
아, 그런 것 같네.
대단한 사람이야.
합쳐서 말하면 에이디에이치디란 예술적이고 과감하고 행동으로 말하며 꿈이 있는 사람이다, 이런 뜻이에요. 저도 그녀의 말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는 ADHD 아이들을 재능 많고 꿈 많은 아이들로 불러주기를 선생님께 제안합니다. 어떠세요?
네, 알겠습니다.
진짜
그렇게 해,
네.
좋아요.
어, 좋죠?
그렇게 해야겠어요.
예. 전교 선생님들 듣고 계시죠? 먼 훗날 눈부신 모습으로 성장한 그 아이가 선생님을 찾아와서 뜨겁게 호밍하는 그날을 함께 기다리시죠.
네.
음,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절판되었던 책이 다시 나왔습니다. 많은 학생을 가르치는 선생님들께서 서로 다른 아이들의 머리를 이해하는데 안성맞춤이 될 것 같습니다. 개정판 너 때문이 아니고 내 때문이야. 프리윌입니다.